내가 림보요, 그의 무력을 대변하는 자다.
태초의 어머니시여, 지켜봐 주소서.
피해봐라. 내 이놈, 내 이놈, 내
태초의 방해하지 말고 비켜!
걱정 마라.
찢어져!
이놈, 내 이놈!
먹이를
내가 너와 함께야.
비를 내려라!
집어삼켜! 절망! 찬양하라! 절망의 빛을! 저주를 내릴게.
처형이다!
절망해! 각오해! 널 지배해줄게.
즐거워.
덧없이 사라져!
이 일격!
날 위해 죽음을 노래해!
신선한 생명의 냄새.
황홀해! 다음에 저주를 내릴게.
다시.
즐겁구나! 더 해보자!
찢어져!
더!
모두 잘 보도록 해.
더!
증오 어린 태초의 힘을!
모든 것은 낙원의 복원을 위하여 부정해주마!
절망해!
너희 불완전한 인간들을 한 점으로!
얏!
피나 이 배제자들
각오해! 날 위해 차등한 것 생명을 줘!
네 즐거워.
통곡이다!
타! 얏! 찢어져! 황홀해! 힘이 넘쳐! 황홀해!
지혜의 과실이여, 무르익어라!
절망해! 각오해! 절망해! 황홀해! 바보 부숴줄게!
영혼조차 날려주지!
다 쓰러져라! 찢어져!
모든 것은 내 낙원의 복원을 위하여 부정해주마!
즐거워! 찬양하라! 절망의 빛을!
내 이놈! 너희 불완전한 인간들을 한 점으로!
즐거워! 각오해! 먹이를 집어삼켜!
내 이놈, 내 이놈, 어느 쪽이 꺾이지 않는지
찢어져! 나의 경로야!
나의 즐거워.
승부다!
절망해! 황홀해! 피가 끓어올라!
사라져라!
피가 가득해!
이 빗물처럼!
태초의 힘! 찢어져! 나의 경로! 즐거워! 비켜! 자애 따윈 없어.
찢어져! 처형이다!
즐거워!
처형자는 내가 아니라 너였군.
어머니의 분노다! 아, 즐거운 식사였어. 또 기대할게.
내가 림보요, 그의 무력을 대변하는 자다.
벗을 수 없는 살생이여, 똑똑히 봐라. 죽음의 심판을 무의미하다.
피해봐라! 내 이놈, 내 이놈, 내 이놈, 내 이놈!
해골과 함께 살생의 피가 흩어진다. 무릎 꿇어라.
패자의 눈물이니!
죽음은 속일 수 없다.
애끓는 이 마음을 너에게 주마.
마주에서 잃었는가?
질주한다!
그저 살생. 살이 찢어진다. 너의 업 포착했다.
처형이다!
지금 이 순간 죽음의 심판을 살이 찢어진다.
<laughs> 이게 얼마만의 강적인가!
마주하고 체념해라. 나도 한숨과 함께 부르리라.
모든 것은 낙원의 복원을 위하여 각인이야!
너의 죽음을. 죽음의 심판을 멈추지 마라. 그저 살생. 살이 찢어진다. 받아들여라.
지혜의 과실이여, 무르익어라!
무참히 끝나라. 그 내일도 죽음만이 있으리. 그저 살생. 살이 찢어진다. 혼을 가져러 간다.
어느 쪽이 꺾이지 않는지 승부다!
지금 이 순간 그저 한탄을 무참하고 무정하게 집행한다.
꿇어라!
그저 살생.
패자답게!
받아들여라. 결국 이렇게 되는 무참히 끝나라.
패자들의 종국이다!
지금 이 순간 간다. 그저 살생. 허튼 수준.
저 형자는 내가 아니라 너였군.
저항은 다 한 건가? 그럼 함께 가자.